87번 보겠습니다. 집합 1, 2, 3, 4, 5의 부분 집합 중에서 원소의 개수가 2개 이상인 모든 집합에 대해서 각 집합의 최대인 원소를 모두 더한 값을 구하라. 자, 지금 조건이 2개입니다. 원소의 개수가 일단은 2개 이상이어야 되고요. 각 집합의 최대인 원소를 모두 더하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최대인 원소를 기준으로 먼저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, 자, 최대의 원소가 1인 경우를 먼저 생각을 해보죠. 자, 근데 최대 원소가 1이면요. 원소의 개수가 2개 이상이 될 수가 없죠. 1보다 큰 원소는 못 오니까. 자, 이 경우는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. 최대 원소가 1인 경우. 그 다음 두 번째, 이번에는 최대 원소가 2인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최대 원소가 2가 되니까 2는 반드시 포함해야 되고 2보다 더 큰 3, 4, 5는 포함하면 안 되죠. 그럼 결국은 1의 부분 집합을 생각을 해보면 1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집합은 공집합이랑 1 이렇게 되죠. 그럼 여기에다가 2가 최대니까 2를 포함해주면 여기는 2가 될 거고요. 그다음 여기는 1, 2가 되죠. 맞죠? 근데 얘, 즉 공집합에 대응되는 것들은 원소 개수가 1개가 되기 때문에 빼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자, 얘는 최대 원소가 2인 거는, 자, 여기다 적어보면 2는 포함하고 3, 4, 5 같은 경우에는 포함하면 안 된다. 그럼 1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 개수가 2의 1제곱인데 거기서 공집합이 나오는 경우는 빼줘야 되는 거죠. 그래서 한 개가 나온다. 자, 그 다음 세 번째만 한 번 더 설명을 해볼게요. 세 번째는 최대 원소가 3일 때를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그럼 최대 원소가 3이니까 일단 3 포함하고요. 더 큰 4랑 5는 포함하면 안 되죠. 자, 그러면 3은 포함하고 4, 5는 포함하면 안 되죠. 그러면 얘랑 얘 말고 1, 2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공집합, 그 다음에 1, 그 다음에 2, 1, 2 이렇게 4개를 만들 수가 있죠. 근데 3을 포함하니까 여기다 3을 다 더해주면 얘 3 되고요. 얘는 1, 3이 되고요. 얘는 2, 3이 되고요. 그 다음 얘는 1, 2, 3이 되죠. 근데 원소 개수 2개 이상이니까 아까 위에서 설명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공집합이 나오는 경우는 빼줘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럼 원소 개수가 1개인 거잖아요. 그죠? 자, 그래서 이런 경우는 자, 남은 게 2개니까 2의 제곱에서 1개를 빼주면 된다. 3개가 된다. 자, 그럼 이제 되겠죠. 원소의 최대가 4인 것은 4는 포함하고 5는 포함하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자, 여기 보시면 4 포함하고 5 포함 안 하니까 1, 2, 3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 개수가 2의 세제곱개인데 거기서 공집합 나오는 경우는 빼줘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마지막 최대 원소가 5인 경우, 자, 이 최대 원소가 5인 경우는 자, 1, 2, 3, 4, 5는 반드시 포함해야 되니까 1, 2, 3, 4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 개수 2의 4제곱에서 공집합 나오는 거 한 개만 빼주면 되죠. 자, 그러면 최대 원소를 다 더하라 했으니까 최대 원소 1인 거 없고요. 최대 원소가 2인 거는 집합이 1개 나오고요. 최대 원소가 3인 거는 집합이 3개가 나오고요. 다음 최대 원소가 4인 것은 7개가 나오고요. 다음 마지막 최대 원소가 5인 것은 15개가 나온다. 그래서 2 더하기 9 더하기 28 더하기 75 얘를 계산해주면 최종적인 정답은 114가 되겠습니다.